안녕하세요. 7개 기사 자격증을 한 달여 공부해서 모두 한 번에 합격한 업글샘입니다. 오늘은 시험 공부는 하는데 기사시험에 자꾸만 탈락한다면 꼭 점검해봐야 할 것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UFC의 코너 맥그리거라는 스타 선수가 있습니다. 한때 기초수급 대상자로 생활할 만큼 어려운 환경에 있었으나 난 무조건 UFC에서 성공한다 라는 끊임없는 자기최면과 그에 걸맞는 엄청난 노력으로 드디어 페더급과 라이트급 두 체급 동시 챔피언이 됐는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코너 맥그리거는 엄청난 액수의 돈을 손에 쥔 후로는 성적이 신통치 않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말하길 코너 맥그리거는 이제 끝났다고 말합니다. 더 이상 예전 같은 기량을 절대 발휘할 수 없다고 얘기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코너 맥그리거가 빈털터리일 때, 무명일 때 갖고 있었던 절실함, 간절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혹시 기사시험을 공부는 하는데 자꾸만 탈락한다면 솔직하게 자기 자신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정말 이 기사 자격증이 나한테 절실한지 말입니다. 이 자격증이 없어서 정말 남에게 무시당할 만큼 서럽도록 부족함을 느껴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만약 그런 서러운 감정을 느껴본 사람이라면 그 기사 자격증을 미친 듯이 공부할 것입니다. 저의 경험을 말씀드리자면 저는 원래 전기기사를 딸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하지만 경력직으로 이직하고 나서 보니 새로 옮긴 회사에서 제가 법적으로 전기안전관리자를 해야 하는 위치에 있게 된 겁니다. 결국 무조건 그 해에 전기기사를 합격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한 번에 전기기사를 합격하느냐 아니면 어쩔 수 없이 또 회사를 옮기느냐 였던 거죠. 그런 절체절명의 상황에 놓이니까 일상 속에 갖고 있던 모든 모임, 약속을 모두 취소했습니다. 시험 공부 기간엔 모든 SNS, 취미 활동을 모두 멈추었습니다. 설 명절도 모조리 반납하고 집에서 혼자 고시생 모드로 공부했습니다. 그 결과 한 달여를 미친 듯이 공부해서 필기와 실기를 각각 한 번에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전기기사 한 달여 만에 단번에 합격이라는 결과를 만든 요인의 90%는 바로 전기기사 합격 못하면 회사에서 잘릴지 모른다는 절실함이었습니다. 제 친한 고향 친구가 있어 저의 공부법을 1대1로 모조리 전수해 주었었습니다. 이 친구한테 공부법을 알려준 후에 제발 내가 알려준 대로 매일 실천을 해라 고 갈구어도 시간이 없다는 핑계로 공부를 안 하는 것입니다. 그러던 중에 이 친구로부터 이런 카톡이 왔습니다. 거지 같아서 이젠 이직을 할 때가 된 듯. 이런 새끼들하고 내가 같은 곳에 있다는 것 자체가 수치스럽다.
회사 직원들 때문에 열받아 죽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답했습니다. 그 직장에 있으면 너도 똑같은 인간이다. 빨리 기사시험 합격하고 그걸로 이직해서 그 수치스러운 곳에서 탈출해라. 이 친구, 이 말을 듣고는 지금 시간을 어떻게든 만들어서 절실하게 시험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절실함으로 지금 기사 자격증 시험을 준비하고 계신가요? 탈락하면 너무 분해서 눈물을 흘릴 만큼 전심전력으로 시험을 공부하고 계신가요? 스스로 마음 상태를 점검하고 시험 공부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간절하지 않다면 왜 이 기사 자격증을 꼭 합격해야 하는지 다시금 되돌아보세요. 이런 과정을 통해 꼭 확실한 동기부여가 된 상태에서 집중력 있게 시험 공부를 해보세요. 그렇게 한다면 이번에 한 번에 합격하는 기쁨을 누리실 겁니다. 저는 다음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든 수험생들이 기사 자격증 합격하는 그날까지 기사 7관왕 업글샘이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